스물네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뉴스 속 방탄소년단 뷔, 제니처럼 귀걸이 끼고 공항에 도착할 때 스캔들 이후 처음으로 등장한 방탄소년단 멤버는 호화로운 외모와 자유분방한 표정으로 호평을 받았다. 뷔와 제니의 열애설에 앞서 두 사람의 행보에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멤버가 오월 이십구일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미국으로 출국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나타났다. 특히 올케이팝에 따르면 팬들은 그가 착용한 슬립온 귀걸이가 샤넬을 위해 사진을 찍을 때 제니가 착용한 것과 동일하다는 것을 금세 알아차렸다. 아이돌이 공항 갈 때 귀걸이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해서 놀라는 사람들이 많다. 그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연애 스캔들 이후 처음으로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공교롭게도 그는 제니를 모델로 한 라인의 귀걸이를 착용하고 등장했다. 한 네티즌은 연애 인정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같다 고 댓글을 남겼다. 게다가 어떤 사람들은 피어싱 분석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약간 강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뷔는 여전히 샤넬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기 때문이다. 그가 이번에 선택한 귀걸이는 우연일 뿐이지 두 한국 아이돌의 인연은 말할 것도 없다. 귀걸이 외에도 방탄소년단 멤버가 이번에 공항에서 착용한 다른 패션 아이템들도 눈길을 끌었다. 뷔는 화이트 long sleeve top과 롱팬츠, 비니 차림으로 시크한 릴렉스 룩으로 등장했다. 그는 또한 델보 가방을 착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뷔가 입었던 흰색 스웨터는 브랜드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 사이즈 순식간에 품절됐다. 이십삼일 와이티엔스타 등 다수 국내 매체는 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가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다. 정보는 제주도에서 관광차를 몰고 있는 제니와 뷔로 알려진 남녀의 모습에서 유래했다. 제니와 뷔의 소속사 와이지엔터테인먼트와 에이치와이비는 두 사람의 열애 소식에 대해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았다. 그런 상황 속에서 뷔와 제니의 러브스토리가 다시금 화제가 됐다. 이것의 진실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정말로 데이트하고 있습니까? 이 커플의 다음 행보를 기대해보자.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하고 또 보자.